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금요일입니다. 네, 또 7시 반에 저녁 시간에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와, 옥상 다육 소식 전해 볼 텐데요. 야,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그 네이버상의 온도가 31도인데요. 바람이 안 부니까 너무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까만색 차광을 세 쪼가리로 냈습니다. 요게 너무 많이 웃자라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동강동강 내다 보니까 이 세 조각이 나가지고 여기도 하나 붙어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지금 틈사 여기도 하나 있고 저쪽에 또 하나 있습니다. 요렇게 세 군데를 부분 차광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요 밑에서 지금 네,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요 까만색 차광이 있는 요 밑에서 벗어나면요 너무너무 덥습니다, 여러분들. 야, 정말 네, 뭐라 그래야 되지? 한참 있다 보니까 약간 살짝 기가 막히기도 하고, 바람이 이제 좀 불면 또 사실 괜찮아요. 바람이 불면은 약간은 그래도 선선함이 되기 때문에 괜찮은데, 바람이 딱 안 불고 가만히 있으면 여기서 네, 움직이지를 못할 것 같아요. 발음도 잘 안 되는데, 네, 땅에 지열도 올라오는 데다가요. 땅에 지열도, 그리고 네, 주변의 공기도 뜨거운 데다가 또 저쪽으로는 네, 주말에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살짝 그 습함이 지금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유연하게 약간 목감기가 아직 안 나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코맹맹이 소리가 좀 나는데요. 유연하게 아이들이 너무 웃자라는 걸 지금 현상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많이 지금 폭풍 성장 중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아이들이 요 시기에 탄력을 받아가지고 지금 마구마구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차광을 하기에는 너무 그렇게 되면은 또 풀떼기로 가면 안 되죠. 얼빵이 풀떼기 초록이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요렇게 부분 차광이라도 해놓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하, 진짜 덥네요. 아, 작년에는 어떻게 보냈을까요, 여름에? 작년에는 집이 없었나요? <laughs> 20일 정도 제가 집을 비웠죠. 와, 그때는 모르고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덥다 보니까 제가 아, 네, 할 말이 네, 순간 안 나올 정도로 그렇네요. 그래도 다육 아이들은 또 우리 사람보다는 이 더위에 강하잖아요. 이렇게 햇살이 강할 때 화분을 만져보면 화분이 진짜 뜨끈뜨끈한 정도가 아니라 이 손을 대면 아 뜨거워 할 정도로 그 정도로 뜨거워요. 그래도 그 안에 있는 뿌리가 상하지 않고 견뎌주는 거 보면은, 물론 이제 장기간 지속되고 너무 힘들다 보면은 탈이 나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도 그 순간순간 하루하루 이렇게 지나가면서 볼 때는 견뎌내는 게 있잖아요. 장마철에도 마찬가지고, 장마철에도 어떨 때는 한 달 내내 그 습도가 화분 속에 계속 유지될 때가 있는데도 그걸 이제 견뎌낸다라는 게 너무 네, 대단하죠, 식물은. 그리고 이제 열대야 현상이 일어나고 여름 이제 늦가기 한참 열대야에 너무너무 찜통더위를 보여줄 때, 그때 이제 아이들이 우수수 많이 힘들게 힘들게 버텨왔던 아이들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때쯤에 저도 이 에오니움 속 아이들을 1층으로 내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은 아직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색감도 좀 빠진 아이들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럭저럭 네, 아직까지는 버티고 있습니다. 네, 눈이 안 부신가 모르겠어요. 와, 저기 있는 수국은요. 제가 물을 계속 챙겨주니까 풋풋하게 네, 저렇게 이제 살아났네요. 아까 목이 처져가 있었습니다. 축 처져가 있는데 네, 저렇게 상큼하게 올라왔어요. 이 토분을 쓰다 보니까 토분이 살아 숨쉬는 화분이라서 그런지 저렇게 뭐 백화현상이라든지 이끼가 정말 많이 껴요. 근데 저거를 좀 한번 씻어주고 나면은 얼마 못 갑니다. 그래서 다시 또 끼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단점입니다. 그래서 어지간하면 옥상에는요, 이 화분 진열대도 플라스틱이 최고이듯이, 물론 네, 플라스틱도 햇빛에, 강한 햇빛에 삭아요. 네, 플라스틱이 삭으니까 얼마나 그 열기가 대단하다고 봐야 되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네, 플라스틱 네, 풀분이죠. 네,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저렇게 계속 이끼가 껴 있으니까 보기가 정말 안 좋아요. <laughs> 네, 이제는 다육 아이들이 네, 상큼해지고 있습니다. 상큼. 스피나란 아이예요. 요 아이도 여름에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메지젠 골드나 아니면 네, 레티지아라든지 이런 국민 다육이하고 비슷한 과에 들어가는데요. 요 아이도 손톱은 지금 약간 빨간 점은 찍었어요. 아주 깨알 네, 빨간 점인데 그래도 요 아이는 은근히 수분을 또 좋아합니다. 공기 중에 습도가 있다든지 빗물을 안 맞춰도 약간 윤기가 고를 때 나요. 그래서 스피나란 아이고 잎장을 우수수 떨구다가 잘 네, 버티기만 하면 될 텐데 싶기도 하고 걱정이 살짝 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람브라라는 아이인데요. 와, 정말로 너무너무 네, 그 납작 배추 아시죠? 완전히 그렇게 돼가길래 제가 너무 보기가 안 좋아서 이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묶었습니다. 어차피 마지막 잎장 나중에 여름을 나고 나면 하엽이 질 거 아니에요. 또 여름을 무탈하게 잘 난다면은 네, 관계없는데, 그래서 요 케이블 타이로 네, 파랑색 제가 치마 입을 때 예전에 요렇게 한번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예전에 초보 때. 근데 요 아이는 너무 납작해지고 주변에 영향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아서 제가 케이블 타로 두 개를 묶어서 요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하게 네, 보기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분홍 립스틱이란 요 아이도 어지간하면 색감이 안 빠지던데 요 아이도 네, 얼굴을 마구 이렇게 펼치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크림슨이라는 아이인데요. 크림슨이라는 아이도 색감은 네, 항상 좀 그랬죠. 요 상태에 있는데 얼굴이 납작납작해지고 있습니다. 자꾸 이렇게 벌어지는 거죠. 얼굴이 동글동글 말아지는 게 아니라. 이 아이는 크림슨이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더블 스코어라는 아이인데 몸값 착한 아이 데리고 왔는데 약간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그 지젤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예전에 올드한 다육이었는데 창 종류 그 지젤이랑 굉장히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색감 들어가는 거, 느낌 나오는 포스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네, 그 지젤을 닮은 것 같은데 네, 색감은 안 빠지고 라인을 이렇게 그리고 있네요. 그리고 니카금, 사실은 제가 또 이런 말 하면은 어떨런가 모르겠는데 니카금 철화 요런 에오니엄스 아이들이 아침에 오전에 제가 올라왔을 때 한 바퀴 정도 물을 살짝 둘러주고 갔습니다. 정말 네, 제가 잘하는 방식 중에 한 가지가요. 물을 충분히는 못 주는 대신에 요 아이들이 너무 하엽도 많이 지우고 잠을 빨리 자면은 안 되니까 그 상큼한 네, 그런 느낌을 좀 갖기 위해서 요런 아이들은 금방 표가 나니까 니카금 철화하고 지금 여기 약간 생기가 도는 거 보이시나요? 요런 아이들 전부 다 한 바퀴씩만 딱 둘러주고 갑니다. 정말로. 여기 있는 환사도 마찬가지고요. 환사도 제가 동글동글 예쁜 이제 수형이 나오니까 네, 너무 예쁘게 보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네, 주변의 새소리도 요즘에 너무 듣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자연을 많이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도 새소리가 분명히 들렸을 텐데 그 새소리를 네, 안 들렸어요. 말을 하자면 그거를 들을 수 있는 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이제 나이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니까 이제 정말 네, 자연이 자꾸 좋아지는데요. 네, 경이롭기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태양이 엄청 뜨거울 때는 네, 더 와, 진짜 네, 열기가 대단하다. 네, 그럴 때 또 경이로움도 나오고요. 태풍, 네, 바람 많이 불 때도 와, 정말 자연 앞에 사람은 작구나. 네, 그런 생각이 막 마구마구 듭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네, 태풍이 앞전에 살짝 네, 그거 지나가고 나서 이제는 아직은 태풍이 강한 태풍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강하면 바람이 너무 많이 불면 이 비닐 가림을 쳐줄 수가 없어요. 이게 불안합니다. 그래서 네, 비닐마저 가림막도 약간 보수를 해야 되는데 옥상이 너무너무 더우니까 네, 보수를 못 하겠어요. 이 영상 찍고 저기 수국이라든지 저런 야생화에 물 주고 내려가기가 바쁩니다. 1층에 시원하게 앉아서 아이스티 마시고 있다가 또 열을 식혀서 옥상에 올라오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네요. 지금은 또 순간적으로 이렇게 바람이 좀 붑니다. 파피스가 키가 자꾸 커지고 있습니다. 파피스로 철하죠. 그리고 여기 네, 레몬로즈 이제 조금 이쪽으로 올려주니까 웃자라는 정세는 멈췄습니다. 천만다행이죠. 그리고 공사 소음이 들리죠. 실크베이라는 아이, 요 아이도 네, 밑에 쪽에 조금 내려놓으니까 살짝 초록빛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게 건강할 때 나오는 현상이죠. 초록빛감이 나오는 게 네, 성장은 조금 할 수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요거는 건강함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색감이 예쁘게 날 때는 그 아이가 뿌리 활동이라든지 성장세가 멈춘 상태이기 때문에 아, 요것도 우니가 좀 약하던데 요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네요. 약간 걱정되네. 요것도 화상 입진 않을까. 요거 아이도 물을 좀 둘러줬는데요. 에오니움 속 아이들, 네, 그런 아이들 네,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습을 약간씩만 유지해 주는 게 요 아이들을 싱그럽게 또 볼 수 있는 특징이 좀 있어요. 이게 제가 키우는 방식이니까 네, 여러분들은 따라 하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와, 에스메랄다가 생얼로 바뀌어서 이렇게 얼굴이 한 개 한 개가 입장이 널쩍널쩍해졌죠. 와, 네, 요 아이는 요게 네, 에스메랄다 철화가 생얼로 많이 풀렸어요. 그리고 약간 걱정되네. 요 엘비안토도 지금 지는 햇살이 좀 강하기 때문에 살짝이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제스타 철화, 네, 색감 그래도 조금 남아있어요. 아, 요 아이는 조금 조금 남아있고, 네, 핑크쉘도 네, 색감은 조금 남아있는데 요 아이도 어떻게 보면 네, 성장 모드 크림색으로 약간 가고 있는데요. 쑥쑥 커지는 않은 대신에 색감은 좀 빠졌죠. 아, 근데 요 지는 햇살이 너무 강해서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도 살짝살짝 네, 나중에 물 주고 후회할지언정 윤기가 조금씩 나요. 이게 너무 힘들 때 살짝 한 바퀴씩 살짝 돌려주면요, 요 아이가 네, 표를 냅니다. 상큼하게 보이기도 하고 살짝 윤기가 들어가요. 말차 철화입니다. 요즘에 최근에 네, 동글동글 생얼도 많이 풀고 있어요, 요 아이가. 그리고 요 아이, 네, 에스메랄다 저쪽으로 갈게요. 네, 에스메랄다. 아, 요 아이는 물 빠뜨렸네, 제가. 네, 주는 아이들은 주고 안 주는 아이들은 안 주고 좀 살짝 정말로 최소의 네, 물량이에요. 그렇게 좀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상큼하게 보려고. 네, 우니는 제가 조금 더 당겨 보도록 할게요. 햇빛이 저 아이는 너무 화상을 잘 입으니까 잎성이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네, 흑사금도 네, 살짝이, 네, 살짝이, 아주 살짝이에요. 아주 살짝이. 요 아이가 화면에 조금 더 상큼하게도 보이고 약간은 건강미도 같이 나오도록 그런 식으로, 네, 그렇게 충분히 몇 시간 만에 마를 수 있는 습, 네, 습만 딱 유지해 주는 정도. 그렇게 하면은 영상을 찍을 때도 제가 또 봐도 네, 즐겁게 볼 수 있습니다. 살짝은. 그리고 네, 요 아이가 요즘 최근에 향비 철화인데요.
얼굴을 네, 많이 만들기도 만드는 건데 키도 크고 잎장도 많이 내고 있고, 그리고 윤기도 지금 네, 이렇게 살짝 나오죠. 요것도 지금 물을 조금 살짝 네, 한 뭐 10분의 1도 안 되는 네, 습을 유지해 준 그 효과입니다. 요게 요렇게 반질반질한 느낌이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물을 줬었을 때 네, 살짝 그 저쪽에 있는 스피나도 습만 유지해줘도 윤기가 나듯이 참 적당한 그 물 그 조절을 해주면요, 이 윤기를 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laughs> 정말로 그죠. 약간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네, 참기름 발라놓은 듯한 <laughs> 느낌으로 반질반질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요 아이 향비도 그렇고 네, 말차철화도 그렇고 네, 그리고 여기 붉은 꽃등도 마찬가지예요. 네, 물을 조금씩이라도 네, 그 10분의 1도 안 되는 물을 습만 딱 유지해줘도 요 아이들이 이렇게 반질반질 네, 윤기를 낸다라는 거. <laughs> 네, 또 요런 재미가 또 있죠. 그리고 이제는 요 아이 네, 홍매화 철화죠. 요 아이 잎장이 좀 약해요. 그래서 햇빛이 너무 강하면 요 아이가 굉장히 지저분하게 갑니다. 그래서 요 위쪽으로 까만색 채광을 꼭 네, 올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일단 네, 운일은 네, 판단 미스 지금 약간 부족해요. 그리고 요 같이 요 아이도 네, 아유, 땀이 눈에 들어가니까 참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영상 찍을 때마다 눈에 땀이 들어가면 <laughs> 따가운 거 아시죠? 암튼 정신을 챙기고 네, 요 아이도 풍성해지면서 크림색이 많이 나오니까 약간 노랑노랑도 보이고 그죠? 여기는 생얼에는 살짝 네, 붉은색도 도는데 훅 빠지지는 않았고 약간씩은 남아있어요, 아직까지. 그래도 제가 요 아이도 은근히 오래 키운 것 같아요. 뭐 물론 옥상 다육이 예쁠 때는 정말 예쁘다가 네, 그 한여름에 못 넘기는 아이들이 꽤 많아요. 근데 좀 어떻게 어설프게 살아남듯 어떻게 살아남듯 살아남아서 다시 이 아이들을 분갈이 해주고 네, 다시 회복세를 받아서 예쁘게 얼굴을 내밀며 또 얼굴을 볼 수 있죠. 아주 예쁜 얼굴을. 그런데 그런 아이 중에 하나예요. 잎장을 마구마구 다 떨궜다가 다시 또 회복하기도 하고 복랑이들처럼. 네, 그래서 요 미니벨 금도 상당히 오래 같이 한 것 같아요. 암튼 네, 그렇게 물을 네, 둘러줬습니다. 요런 에오니엄 속 아이들 10분의 1도 안 되는 거 살짝이 습만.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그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네, 소공녀 세라도 그렇고 네, 골드로저도 그렇고 리치도 그렇고 특히 요 아이 온돌라타는 약간의 물이라도 주면 금방 풋풋해지는 게 표가 납니다. 요 아이 지금은 얼굴도 잎장도 많이 생겨가지고 풍성해져 가고 있는데요. 제가 요 아이는 물을 유달리 좋아한다는 거 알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게 되니까 색감을 예쁘게 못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런 게 최대의 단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제일 아래 칸층에 있는 요 아이가 파라다 프린스라는 아이예요. 앞전에 살짝이 얼굴을 좀 키우려고 물을 자주 줬다가 날씨가 더워지기도 하고 해서 물을 좀 아꼈습니다. 그랬더니 그래도 얼굴은 조금 커졌네요. 계속 물을 줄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요 정도. 그리고 노블입니다. 앞전에 색감 최초로 많이 예뻤었어요. 예쁘다가 이제 조금 색감을 뺐는데 그래도 네, 요 아이는 꼭 물을 좀 아끼게 됩니다. 이상하게 요렇게 딱딱하기도 하고요. 잎장이 도톰하기도 하고 물을 그렇게 좋아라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물을 안 줘도 거의 표가 안 날 정도로 네, 약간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 네, 색감이 좀 빠진 거를 이제 좀 봤습니다. 그리고 카라모의 펜스란 아이, 요 아이 네, 조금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아, 이게 껍데기 제거를 못 해주고 있네요. 또 바쁘잖아요. 그죠? 이렇게 촬영할 때마다 좀 뺏겨주고 내려가고 그러네요. 진짜 엄청 귀여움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얼굴 한 개가 <laughs> 이렇게 세 개씩 나오고 이러니까 제가 손톱으로 이렇게 껄킬까봐 조심조심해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엽네. 야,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요즘에 목감기, 코감기 진짜 걸리고 나니까 뭐 크게 아프고 이러지는 않은데 으실으실 꼭 몸살나는 것처럼 좀 그래요. 약간 묘해요. 많이 훅 아프지도 않으면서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시름시름해요. 조금은. 또 활동을 안 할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네, 목감기, 코감기 조금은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에어컨, 네, 벌써 에어컨 때문에 또 그죠. 아, 귀요미 요렇게 많이 나왔네. <laughs> 너무 이쁘다. 얼굴이 요렇게 많아졌어요. 작은 아이들이 3개씩도 나오고 2개씩도 나오니까 너무 이쁘네. <laughs> 아유, 여기는 화이트 엔젤이 완전 웃자랐는데요. 이걸 좀 올려야 되나? 너무. 그리고 나비가 이제 날라오기 시작하네. 나비가 저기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여기는 네, 요 아이 부용이 저 안쪽으로 들어갔더니 네, 얼굴을 좀 키웁니다. 이 꽃대도 물었던데 부용도 조금 여름에 힘들어하는 아이예요. 조심해야 되는데 나비가 계속 신경 쓰입니다. 그리고 보라수연이에요. 보라수연이 이제 약간 희끗하게 색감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화월야, 완전 초록이 <laughs> 하월야, 라즈베리 아이스, 시치쿠시, 그리고 뭐 여기 있는 아이들 로즈 킹검 다 좀 비슷하게 초록이가 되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아유, 눈 따가워. 자, 요렇게 많이 네, 크고 있습니다. 아, 근데 화이트 엔젤은 너무 심하게 웃자랐어요. 요 아이가. 그리고 <laughs> 요 아이가 초록둥이 돼가 있네. 이름은 찰스톤이라 되어 있는데, 야, 진짜 나나 오꾸미니도 완전 초록둥이 되어 있고 <laughs> 요 아이 예전에 라방할 때 200에 당첨된 아이인데 완전 초록둥이 되어 있고요. 야, 이 흑금강철화는 제가 물 주는 걸 깜빡했는데 이게 요 아이가 얼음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모르게 기세를 못 붙였어요. 요 화분이 작은가 봐요, 요 아이한테. 근데 지금 분갈이 해주려고 하니까 어중간합니다. 아니면 요 아이가 잠자려고 이렇게 하는 건지. 일단 지금은 분갈이 해주기가 조금 그렇죠. 별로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요 아이들 때문에 옥상에 올라와서 제가 물을 얼마나 많이 줘야 되는지 진짜 야생화 관엽들은 부지런해야 키울 수 있습니다. 와, 네, 손이 안 가는 게 없네요. 진짜 다육이 때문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 <laughs> 이 더운 여름에는 요 아이들 때문에 올라와야 돼요. 물 안 주면 요 아이들 완전히 고개를 다 축 처져가 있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 수국독이 있는 데다가 밀라노 블루 또 2차 개화. 아, 요 아이는 진짜 꽃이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이 웃자라 하면 어쩔 건지. 아유, 진짜 답답하네. 네, 이렇게 많이 여름에 물을 줬더니 이렇게 키가 쑥 크는 바람에, 그죠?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묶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예쁠 거 아니에요. 아, 요거 영상 마치고 좀 그렇게 묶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묶어 놓으면 좀 예쁘겠죠. 와, 키가 너무너무 많이 커갖고 까나리아인데 유일하게 햇빛을 볼 수 있네. 아, 까나리안금. 아, 햇빛이 아니라 말을 잘못했어요. 네, 색감이 예쁘다고 아직 안 빠져서. 아, 예쁘다. 까나리앙금. 네, 핑크톤이지만 예쁩니다. 핑크 여왕도 색감은 안 빠졌는데 담시가 핑크톤 꽃이 예쁘게 피네요. 그리고 네, 여기 있는, 아, 이게 나비가 계속 여기 있구나. 날아다니네. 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네, 블루스카이, 작은 등, 얼굴이 작은 아이라서 계속 얼마나 성장하는가 계속 살펴보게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옥상다육 소식 전하도록 할게요. 네, 영상 마치고 나서 이렇게 촬영하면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아, 여기 누에네 진주도 이제 웃자라려고 준비 서서히 하네. 네, 보완을 또 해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유, 네. 조금 있다가, 네, 다육들의 향연의 라이브 방송에서, 네, 여러분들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